나마스테. 안녕하세요. 무자극 영혼의 힐링 채널 스타시드입니다. 마음 공부를 하다 보면, 그리고 특히 불교와 연관해서 마음 공부를 하게 되면 꼭 만나는 개념이 공이라는 개념입니다. 쉽게 설명하면 이 세상은 진짜가 아니고 하나의 꿈이자 환상이다라는 개념인데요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무엇을 만나고 소유하고 어떤 괴로움을 당하고 어떤 행복을 느끼든지 이 모든 것들이 진짜가 아니기 때문에 집착할 필요가 없다라는 개념이지만, 이 과정에서 우리가 느끼는 것은 좀 전에 설명한 공이라는 단어에서 표현한 것처럼 공허함, 무의미함 같은 어떻게 보면 조금 네거티브한 감정에 빠지게 됩니다. 아마 명상을 좀 깊게 하고 마음 공부를 장시간 깊게 해보신 분들은 지금 제가 설명한 것들을 감정적으로 많이 느끼신 경험이 있으실 거예요. 그래서 오늘은 그 개념을 조금 더 쉽게 풀고 그것이 네거티브한 것이 아니라는 관점을 알려드리고자 준비한 시간이 되겠습니다. 당신에게 행복한 꿈은 무엇입니까? 언젠가 캘리포니아에서 만난 이에게 내가 던졌던 질문이다. 여러 해 전에 그는 실리콘밸리에 있는 최첨단 기업에 아주 좋은 자리를 박차고 나왔다. 그는 공성에 대한 책을 읽고 나서 자신의 직업이 의미 없고 가치도 없고 공하며 직장, 지위, 돈 같은 것들이 본질적으로 공하다는 결론을 내렸다. 그는 자신의 삶에 아무런 의미가 없다고 판단하여 직장을 그만두고 늘 원하던 대로 화가가 되었다. 그는 말하는 태도가 매우 진지했으며 가끔 손을 입에 대곤 했는데 마치 자신이 옳게 말하고 있는지 확인하려는 것처럼 보였다. 반 백발이 되어가는 머리와 수염에 편안한 옷차림을 하고 있었지만 신경을 쓴 모습이었다. 지난 수년 동안 그는 자신의 화실에서 창작 작업을 하며 보람찬 삶을 살아왔다. 그러다가 공성을 주제로 열린 내 법회에 참석하게 된 거였다. 첫째 시간이 끝나자 그가 나와의 면담을 요청했다. 린포체께서 주시는 공성의 가르침이 참 좋았습니다. 그런데 제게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. 전에 공성에 대한 책을 읽고 제 직업이 공함을 알고 그걸 내려놓았습니다. 미술 작업을 정말 좋아했는데 오늘 린포체의 가르침을 듣고 나니 제가 하고 있는 예술조차 공함을 알았습니다. 이제 이 작업도 내려놓아야 할 것 같습니다. 그런데 그러면 저는 돈을 벌지 못하게 됩니다. 나는 그에게 말했다. 공성은 아무것도 없다는 말이 아닙니다. 내 말에 그는 매우 놀라는 표정을 지었다. 나는 다시 말했다. 모든 것이 공성에서 옵니다. 공성은 생생한 잠재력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. 가능성으로 가득 차 있죠. 그런 다음 나는 그에게 물었다. 당신에게 행복한 꿈은 무엇입니까? 바닷가에 집 한 채를 갖는 겁니다. 좋아요. 어느 날 그 바닷가에 집을 갖게 되는 아주 멋진 꿈을 꾸었다고 합시다. 그러면 당신은 무척 행복하겠지요. 물론입니다.
그런데 갑자기 불이 나서 집이 다 타버리고 말았어요. 꿈에 보험도 들지 않았는데 그럼 어떤 느낌일까요? 가슴이 찢어질 겁니다. 그 집이 실제로 있나요? 아니면 그렇지 않나요? 물론 실제로 있는 것은 아닙니다. 꿈이니까요. 그렇다면 꿈속에서 바닷가의 집이 불타버린 것 같이 큰 문제가 생겼을 때 가장 좋은 해결책이 무엇일까요? 그는 매우 신중하게 생각하더니 이렇게 말했다. 아마도 꿈에서 깨는 게 아닐까요? 맞습니다. 꿈을 꾸고 있다는 것을 알아차리면 불이 나도 당신을 태우지 못하고 호랑이가 나와도 붙잡히지 않습니다. 불이 나서 집이 다 타버리면 다른 집을 또 지으면 되고요. 낮 동안의 생활에서 우리는 집이나 좋은 직장을 원하는 것을 부정하지 않습니다. 그러나 모든 현상이 본질적으로 공함을 알면 괴로움을 야기하는 잘못된 생각에 집착하지 않으면서 자신이 원하는 것을 즐길 수 있습니다. 지금 여기 있는 우리, 당신도 나도 꿈에서 본 바닷가의 집과 똑같습니다. 실체가 없습니다. 그렇다고 해서 아무것도 없는 것이 아닙니다. 많은 사람들이 공성에 대해 아무것도 없는 것, 무라고 생각합니다. 그러나 모든 것이 공성에서 옵니다. 꿈에서 꿈속의 집이라는 것을 알아차리면서 그 집을 보면 그것이 진짜가 아니라는 것을 압니다. 그렇지만 꿈의 집은 여전히 거기 있습니다. 진짜인 동시에 진짜가 아닙니다.